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또 일주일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입니다. 정말 시간이 속절없이 흐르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그래도 이런 안타까운 마음도 잠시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그런 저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람도 마음에 담아두면 흔들, 나를 흔들 때가 있고, 햇살도 나, 어, 담아두면, 마음에 담아두면 나를 까맣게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속절없이 흐르는 시간이지만 그래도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오늘 하루하루 어, 즐겁고 행복한 날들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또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큼지막한 사이즈의 스타마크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 많고 로젯 정말 촘촘하니 잘생긴 스타마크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 판매가격 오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스타마크는 멀로와 함께 중국 매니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오늘은 이 스타마크 큼지막하게, 어, 크-, 어, 사이즈 큼지막하고 너무나 예쁜 로젯을 지닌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스타마크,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빙, 어, 핑크핑크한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중국 매니아들 사이에서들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아이들이죠. 중국으로 다육이 키워서 다시 되파는 재테크 하시는 분들 굉장히 눈여겨보시는 아이 스타마크 큼지막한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사천오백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스타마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프라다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아주 예쁘고 단정하게 생긴 프라다라는 이름의 아이들인데요. 묵혀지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정, 정말 맑고 투명한 연핑크로 사랑스럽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 로젯 아주 촘촘하게 잘생긴 프라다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육천 원에서요. 또 할인해서 오천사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 프라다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팔천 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조금 저렴한 가격 육천 원에서요. 또 할인해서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프라다입니다. 로즈퀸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그야말로 장미꽃 같은 로젯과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보랏빛 물듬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기 이를 데 없는 로즈퀸 큼지막한 얼굴을 지닌 아이들, 오늘 판매가격 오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그야말로 장미꽃 같은 로젯이 아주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입니다. 주문 주시면 조금 더 큰 사이즈 아이들부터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이즈가 커서 이제는 이 아이들이 잎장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도 뽑아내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운이 좋다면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군생으로 변, 어, 변신을 시도하지 않을까 싶네요. 로즈퀸, 어, 여성적인 로젯과 물듬이 예쁜 아이 오늘 할인가 사천오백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로즈퀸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세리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큼직하고요. 아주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세리 자연 쌍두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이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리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어, 요 얼굴 하나 정도 사이즈만 된다 하더라도 머리 하나에 팔천 원 정도 이렇게 판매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머리 하나 가격에 자연 쌍두 아이를, 큼지막한 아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멋진 로젯과 촘촘한 잎장을 지닌 세리, 색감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네요. 오늘 이 아이들 할인가 칠천이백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세리입니다. 몽실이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몽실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준비를 해봤어요. 이 몽실이 같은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워낙에 자연군생이 잘 되지 않는 품종이다 보니 어, 자연군생을 만나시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몽실이를 판매가격 만 오천 원에 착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빨간 물등과 함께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몽실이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세요. 몽실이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핑크빛 물듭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어메이징 그레이스 얼굴 많은 군생 아이예요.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인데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지금 이 시기부터 해서 굉장히 핑크핑크한 물듬이 절정에 올라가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이죠. 어느새 이렇게 사이즈도 커진 데다 물등까지 정말 어, 뽀얗게 그리고 핑크핑크하게 사랑스럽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세요. 탑핑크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탑핑크 자연군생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을 판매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장미꽃 같은 로젯이 너무나 예쁜 신품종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어, 탑핑크는 머리 하나짜리는 굉장히 지금 많이 어, 시중에 조금 활발하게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시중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 군생 아이들, 특히 자연군생은 저희 날개다육이 아마도 전국 유일하게 판매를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요 어, 탑핑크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이천육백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큼직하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아이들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탑핑크 자연군생은 오늘 만 이천육백 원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에벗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칠 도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얼굴 많은 에벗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생겨가고 있는 에벗 자연군생입니다. 에벗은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그야말로 솔방울 같은 로젯을 형성, 형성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로젯이 워낙에 고급스럽고 예쁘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데요. 오늘 이 에벗 칠 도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얼굴 많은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 에벗 같은 경우는 삼, 사두 커팅 아이들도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시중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어, 그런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거의 반값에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 이천육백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에벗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야말로 어, 핑크, 어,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이 아이들 투명한 물듦이 굉장히 종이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죠. 느낌이라든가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여성여성하면서도 신비로운 느낌 때문에 샤를로즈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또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 때문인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아이들이죠. 오늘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요즘 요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좀 찾아보기가 어렵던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요 아이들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샤를로즈였습니다. 베르테르 자연 쌍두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 여성적인 느낌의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완벽하게 뽀얀 분가루가 앉아있는 베르테르 자연 쌍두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인 팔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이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정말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 베르테르 자연 쌍두 너무나 예쁜 로젯과 완벽한 모습을 지닌 아이들 할인가 칠천이백 원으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베르테르였습니다. 피멍이 멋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카스라는 아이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손톱이 굉장히 어, 날카롭게 카리스마가 서 있는 그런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요. 피멍까지 멋지게 예쁜 어, 요 아이들 카스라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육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로젯이 정말 예쁘게 잘생긴 아이죠. 손톱 또한 카리스마 넘치게 살아있는 카스. 오늘 요 아이들 할인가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카스 정말 너무나 예쁘게 생겨서 저도 이 물드는 모습이 치명적이게 예쁜 아이라서 좋아하는 그런 아이네요. 오늘 오천사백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보세요. 카스입니다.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뽀얀 분가루와 함께 살꽃빛 물듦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아이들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 가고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에 아가를 모두 다 달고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화이트 엔젤이 이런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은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어, 굉장히 또 가격도 저렴합니다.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하면 보통 어, 뿌리 없는 아이들 수입이 되어서 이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이루어졌었는데 저희 날개다육에서 뿌리 완벽하게 내려져 있고 아가까지 모두 달고 있는 화이트 엔젤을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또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화이트 엔젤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세요. 오렌지 멀로 자연쌍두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큼지막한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말 예쁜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오렌지 멀로 자연쌍두 오렌 묵둥이 아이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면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 네 점 남아있는 아이들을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시중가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오렌지 멀로 묵둥이 자연 쌍두 아이들 오늘은 할인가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렌지 멀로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플룬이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맑고 투명한 잎장과 로젯을 지녔는데요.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에요. 사, 어, 흡사 복숭아 같은 그런 물듬을 자랑하는 플룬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신품종 아이들이죠. 작년 가을부터 유통이 되기 시작하고 있었는데 그리 흔한 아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매장에도 입고됐을 때는 정말 작은 아이들 입고가 됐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커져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입고가 되었었는데요. 사이즈는 두 배 정도 커졌지만 가격 인상 없이 만 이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로젯도 아주 완벽하게 잘생긴 플룬, 요 아이들 키워보시면 정말 멋지게 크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게 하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팔백 원에 플룬 소개시켜드릴게요. 플룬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레드코나라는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맑고 투명한 잎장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면 정말 명품 같은 포스가 흐르는 그런 아이들인데 어, 너무나 예쁜 로젯과 맑은 바디가 자꾸만 눈에 띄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던 레드코나 오늘 할인된 가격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레드코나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할인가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코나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아일라인 초코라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량 세 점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이 아이들 굉장히 어, 보랏빛 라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들입니다. 라인 또한 예쁘지만 어, 뽀얀 분가루가 들게 되면 굉장히 멋지고 사랑스러운, 그야말로 범접할 수 없는 물듬을 자랑하는 너무나 예쁜 아이들이라서 제가 이 아이 처음 보고 반했던 기억이 나는 아이인데요. 아직은 물듬은 좀 덜하기는 하지만 정말 묵혀지는 모습이 고급스럽게 예쁜 아일라인 초코라는 아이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정말 어, 보랏빛 물듬이 보랏빛 그 라인의, 라인의 형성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아일라인 초코 자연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아일라인 초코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원에 만나보세요. 아일라인 초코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미미추라는 아이들입니다. 어, 바디에 금기가 들어가는 아이들이라서 미미추 금으로 이렇게 분류가 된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종자 자체가 금종자인 아이들이에요. 어, 에케베리아 중에서 이렇게 바디에 금기가 들어가게 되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고급스럽고 바디가 맑고 투명해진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미미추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할인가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미미추는 아직도 머리 하나에 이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제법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니까요. 오늘 이렇게 머리 하나 가격에 거의 농장가 수준으로 보내, 보내드리는 미미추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맑고 투명한 입장을 지닌 미미추 자연 쌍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 팔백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미미추입니다. 영상 속 아이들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오리지널 비엘라 젤리 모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오, 어, 이렇게 머리가 오두나 되는 정말 멋진 아이죠. 비엘라 젤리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몇만 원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은 이렇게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된 비엘라 젤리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이 비엘라 젤리는 제가 어, 작년에 잇꽂이를 해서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만들어 놓은 아이이기 때문에 어, 요 비엘라 젤리 가격은 저희 날개 다육에서만 형성이 가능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비엘라 젤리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큼지막한 아이 이만 원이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 명품 창이죠. 제클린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입니다. 역시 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특가로 준비해봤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예쁘게 잘생긴 어, 요 아이 제클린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이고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빨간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죠. 오늘 이 제클린 어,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명품 아이 하, 어, 만나실 수 있는 자연군생 아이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제클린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역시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플라멩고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입니다. 물드는 모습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아이라는 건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실 만큼 굉장히 멋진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플라멩고이죠. 오늘 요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을 판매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는데요. 요 플라멩고는 머리 하나에도 아직 판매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더더군다나 자연군생은 정말 흔치 않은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너무나 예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올 가을이 되면 정말 멋지게 물이 들 것 같아요. 플라멩고 삼두 한몸 자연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어, 요 아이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사과꽃 구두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제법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어, 근데 잎장 사이사이에서 또 아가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아이들 구두이지만, 어, 조금 더 지나면 훨씬 더 얼굴이 많은 자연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동글동글하게 부케 같은 수형을 자, 어, 지니고 있는 사과꽃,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의 자연군생, 사과꽃 자연군생, 뭐 커팅 아이들은 굉장히 흔하지만 이런 얼굴 많은 자연군생 굉장히 오래 농장에서도 묵혀져야만 나오는 아이라서 흔치 않은 아이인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얼굴 많은 사과꽃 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그리고 잎장 사이사이에서 아가까지도 나오고 있으니까요. 정말 멋진 자연군생으로 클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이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사과꽃입니다. 알바니 자연 쌍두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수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 세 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알바니 정말 물드는 모습이 빨갛게 열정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그야말로 치명적인 빨강이 어, 너무나 인상적인 알바니라는 아이들, 아직까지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시중가 대비 굉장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요 정도이라고 한다면 어, 거의 농장가 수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연 쌍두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제법 큼직한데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알바니 자연 쌍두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만 오천 원에 만나세요. 알바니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어, 마치 오월 말 날씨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다육이 화상 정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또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